우리나라 기업들의 실적이 좋아지지 않더라도 만약에 이제 기업들의 자산이 주주 환원만 제대로 된다고 하면 그것만으로도 저는 상승 여력이 꽤 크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어. 안녕하십니까, 증시각도기티비 시청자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좋아하시는 우리 업계의 선비님, 이언투자자문의 박성진 대표님과 함께하는 도기책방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요즘 뭐 훨훨 뭐 슈퍼맨처럼 날아다니시더라고요. 제가 뭐 저는 뭐 은근히 알지만은 와, 수익률이 시장 수익률 대비 뭐 완벽한 초과, 어, 뭐 엄청난 고공행진.
어, 아, 아, 그렇지 않습니다. 네, 아, 그렇지 않습니다.
아, 야, 이게 전국에 있는 돈을 다 혼자 버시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요즘에.
<laughs> 아, 아니, 네. 하여튼 유월 달에 시장이 너무 좋아서 상대적으로 좀 소외되고 있습니다.
네. 아, 너무 겸손한 표현이신 것 같고, 제가 이제 수익률을 알기 때문에 뭐 요즘 뭐 이언투자자문 뭐 대단하십니다.
네.
근데 제가 느끼는 게 올해 장이 오랫도록 시장에 계신 분들한테 되게 유리한 장 아닌가 하는 생각이 굉장히 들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좀 이렇게 좀 저도 최근에 몇몇 모임을 나가 보면 약간 뭐랄까 고인물들, 고인물들이 수익률이 옛날에 그냥 그저 그랬는데 요즘 막, 막 날라다니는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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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도 좀 그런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사실 이제 과거 한 이, 삼 년 다 이제 뭐 국장에 남아있으면 뭐 바보 취급을 받던 그런 시장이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지능순으로 미장 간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근데 그 지난 한 이, 삼 년 동안 소위 이제 저희가 말하는 가치 투자자들의 씨가 거의 뭐 말라가고 있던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아, 아. 음, 음. 아니, 어느 정도 씨가 말랐어요? 보시, 현장에서 보시기에.
어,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뭐 이렇게 가치 투자 하우스를 표방하는 데들도 이제 점점 점점 거의 없어지고 있고, 또 이제 과거에 가치 투자를 했다고 하는 데들도 보면 실제로 좀 가치 투자라기보다는 시장 뭐 트렌드를 그냥 쫓아서 투자하는 뭐 이런 식의, 네,
진짜 업계에 계시니까. 네. 어. 네. 어. 어. 맞아, 맞아. 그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시장주의, 시장주의 종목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시장에서 지금 제일 잘 나가고 제일 핫한 거.
네, 네.
그런 쪽에 포트폴리오를 하나에 편입시켜 놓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는, 저도 이제 뭐 개인적으로 투자 모임을 뭐 한두 개 하고 있긴 하지만, 제 주위에 있는 뭐 후배라든지 뭐 동료들 투자 모임을 보면 과거에 그런 투자했던 친구들이 종목 발표를 하면 다들 시큰둥하고 그런 종목은 뭐 아예 뭐 그렇게 거들떠보지도 않는 그런 분위기가 과거 한 이, 삼 년 동안 계속 이어졌었거든요.
네네. 음. 음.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분위기가 역전이 돼서 이제 그런 투자자들의 뭐 장세가 다시 돌아오고 있는 거 아닌가, 예, 느껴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어. 음. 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보세요? 사실 아까 방금 전에 표현했던 그 고인물들의 경우는 기대감을 굉장히 많이 갖는 반면에 전반적으로 여전히 한국 시장이 이 정도 삼천 근처까지 올라왔으면 이제 끝났다, 쉬어야 된다, 뭐, 뭐 볼 게 뭐 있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많고, 근데 이제 시장에 오래 있으면서, 그러니까 즉 여기서 오래 있었다고 하면 거의 약 삼십 년 내외 이상 있으셨던 분들, 즉 과거에 진짜 셌던 강세장을 경험하셨던 분들은 가슴이 두근두근할 정도로 기대감이 크고, 소위 말해서 이천칠 년 이후에 시장에 들어오신 분들은 역시나 박스권일 거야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우리 박 대표님 어떻게 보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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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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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은 뭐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무도 모른다.
음, 그렇죠.
예, 시장을 알 수 없다는 게 이제 제 기본 생각이라서 여기서 뭐 지수가 뭐 사천, 오천을 갈지 아니면 이제 이게 정말 박스라서 다시 뭐 이천으로 회귀할지 뭐 그건 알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네. 음, 음. 네네. 네. 예.
근데 하여튼 이제 기본적으로, 어, 저희는 기업이 미래에 벌어들일 이익 대비해서 지금 싸냐 비싸냐를 따지는데, 물론 이제 어떤 섹터는 지금 너무 많이 올라서 예, 지금 너무 버블에 가깝다고 생각하는 섹터도 물론 있긴 하지만, 또 이제 한편으로는 너무 지금 과거 한 십 년 동안 계속 억눌려 있던 뭐 그런 기업들도 있어서 좀 약간 전자보다는 후자 쪽들이 이제 부각을 받으면서 여전히 상승 여력이 좀 많이 남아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네.
근데 과거에 이제 우리나라는 뭐 구십 년대에도 매우 저평가 기간이 꽤 길었고, 그리고 또 이천 년대 초반, 그러니까 이천칠 년 가기 전에 구십팔 년, 구십구 년 대버블장이 오고 나서 죽, 시장이 완전히 죽었죠. 그러고 나서 또 저평가 시장이 꽤 한 이, 삼 년간 지속됐잖아요.
네.
어, 근데 뭐 지금 말씀하신 대로 따져보면은 지금 많이 오른 주식은 정말 깜짝 놀랄 만큼 많이 올랐어요.
네. 네.
야, 이게 미국 주식 시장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주가가 오를 수 있구나, 뭐 이런 느낌이 있는데, 저평가 주식은 야, 세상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네, 매출이나 이익 증가한 거 비하면 너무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떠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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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그때 뭐 이천이, 삼, 사 년 때의 어떤 저평가 느낌과 오른 거 빼고, 지금 오른 거 빼고 지금 저평가된 종목들의 어떤 느낌? 저평가의 느낌? 그런 건 어, 어떠실까요?
음. 이제 사실 강도 측면에서 보면 이천이, 삼 년, 삼 년 그 무렵이 더 좋았던 것 같긴 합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그때는 글로벌하게 전 세계 경기가 막 좋아지고 있던 그런 초입이었었거든요.
네. 예, 예.
중국이 세계의 공장 역할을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도 이제 중국 바로 옆에 있으면서 그 수혜를 고스란히 받고 뭐 이러면서 이제 굉장히 그 경기가 오 년, 육, 오 년 뭐 넘게 그냥 계속 상승하던 그런 시기여가지고요.
음. 네. 예, 예. 네네. 음.
어, 지금은 이제 그런 거에 비하면 이제 상황적으로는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어, 기업들의 저평가 측면에서 보면 대통령 대신 후보가 이제 그때 말씀하시기로 뭐 피비알 영 점 삼짜리들이 뭐 널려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뭐 그런 기업들이 또 뭐 그때 비, 그때 못지않게 지금 많은 그런 시장 상황이어가지고요.
음. 네. 음. 네네네. 네.
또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어, 그 시기랑 또 비슷한 측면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음, 그렇죠.
네.
거시경제 측면에서 정리를, 말씀하신 걸 정리를 해보면 거시경제 측면에서는 그때가 훨씬 더 전 세계가 이제 중국 중심으로 중국의 어떤 제조기지 역할을 하면서 엄청나게 부흥을 했던 때고, 그 수혜를 고스란히 한국이 받았기 때문에 산업적으로 경기적으로는 그때가 훨씬 좋긴 했고, 지금은 뭐 그렇진 않은 상황이지만 개별 종목단으로 저평가된 종목군들을 분석을 해보면 그때가 좀 더 많이 싸긴 했으나, 그때 뭐 롯데제과 뭐 이런 게 퍼 이 점 오 막 이렇게 퍼가 피비알이 아니고 퍼가 이 점 오 그랬었으니까 어, 그때보다는 조금 비싸긴 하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자산 규모가 커지고 그다음에 통화 규모가 커지고 이런 걸 감안해 보면 거의 비등한 느낌으로 싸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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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뭐 내수주 같은 경우는 퍼가 뭐 사, 오 이런 기업들이 지금도 수두룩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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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기업들이 사실 왜 그렇게 싸냐 따져보면 이제 성장을 못 하거든요.
음. 그렇죠.
내수 시장이 이제 정체돼 있어서 성장을 못 하고, 또 이제 성장을 하지 못하면 기업들이 이제 그 쌓인 돈을 주주 환원을 해야 되는데 주주 환원도 안 하고, 어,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기업들이 계속 저평가 받을 수밖에 없는데, 어, 지금 이제 점점 주주 환원을 하는 분위기로 지금 이렇게 바뀌고 있어서, 일본도 그 이천십이 년?
음. 음. 네네. 그렇죠. 음. 네. 네. 예. 예. 십삼 년, 십사, 십삼 년 때 저점.
네, 네, 네. 곧, 네, 네. 그때 이제 이토군이 그 보고서 나오고, 네, 그 나오고 나서부터 이제 한 십 년 가까이 계속 상승을 했거든요.
네, 거의. 이터 보고서 이천십사 년. 계속, 네. 만에서 사만까지.
네. 그래서 이제 일본 기업의 뭐 실적이 좋아진 측면도 있지만 그 주주 환원이 되면서 이제 퍼 뭐 일본도 이제 그때 퍼가 막 영 점 삼, 영 점 사 이런 기업들을 수록했었는데, 이제 그런 기업들이 뭐 피비알 뭐 영 점 구일 뭐 이렇게 올라오면서 시장이 개선된 측면도 많이 있어서요.
네. 음. 네. 네. 어. 네.
고 우리나라 기업들의 실적이 좋아지지 않더라도 만약에 이제 기업들의 자산이 주주 환원만 제대로 된다고 하면 그것만으로도 저는 상승 여력이 꽤 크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어, 이 부분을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많은 분들이 한국이 이번에 성장률이 마이너스 나왔잖아요. 어, 그리고 뭐 앞으로도 뭐 볼 것도 없는 것 같고, 뭐 중국은 다 치워오고, 그다음 우리 에이아이 준비 안 됐고, 막 이러니까 우리 성장률 안 나오니까 뭐가 되겠느냐.
음.
그리고 기업들이 미래도 잘 안 보이는데 뭐가 되겠느냐 막 하면서 한국 주식은 그래서 안 돼 라고 하는데, 지금 하신 말씀은 기업이 제자리라도 갖고 있던 자본 중에 일부를 잘 배분을 해주면 평가는 높아질 수 있어.
네.
지금 이 얘기신 거잖아요.
네. 이 책에서도 나오지만 이제 이 책에서 기업의 가치를 평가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기업의 가치라는 건 결국 이 기업이 미래에 벌어들일 돈을 적절한 할인율로 할인해서 현재 가치로 할인한 게 이제 기업의 적정 가치거든요.
음. 네. 네. 맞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거기서 하나를 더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 기본적인 전제가 이 기업이 미래에 벌어들일 이익을 이제 가늠해서 적절한 할인율로 할인한 거는 고결 기업 가치라고 하는 이유는 그렇게 기업들이 벌어들이는 이익이 어떻게든 주주한테 환원이 될 것이다라는 그런 기본적인 대전제가 밑에 깔려 있는 거거든요.
어. 어. 네. 네. 어. 네네. 네, 이 책 보면서도 다시 느끼는 게 미국 애들은 참 편하다. 뭐 이 경영진의 어쩌고 저쩌고를 여러 가지 요소 중에 한 개로 그냥 꼽을 뿐이더라고요.
네. 네. 네.
우리는 너무 그게 중요한데 얘네는 그거는 그냥 여러 변수 중에 하나일 뿐이야.
네. 네. 그렇게 미래 벌어들일 이익이 주주한테 환원이 된다는 기본 대전제가 깔려 있지 않으면 그렇게 기업 가치를 구한들, 예, 그게 주주한테 환원이 안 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네. 그렇지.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을 분석할 때는 그렇게 기업 가치를 구한 다음에 이게 과연 주주한테 얼마나 환원이 될 것인가, 혹시 뭐 뒤통수 맞는 건 아닌가, 이걸 이제 한 번 더 생각을 해야 되니까 거기서 이제 그 소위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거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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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그래서 실제로는 예를 들면 이제 정상적인 기업 가치라고 하면 백을 받아야 될 회사가 백이 아니라 지금 뭐 육십, 오십 뭐 이렇게 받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렇게 기업들이 벌어들인 이익이 주주한테 환원된다는 확신만 생긴다고 하더라도 어, 상승 여력이 꽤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한국 같은 경우는 여전히 청산 가치가 현재 가치보다 훨씬 높은 회사들이 굉장히 많은 거죠.
네.
뭐 미래 거를 땡겨와서 할인해서 적용하는 거는 <laughs> 차치하고 갖고 있는 현금이나 뭐 그 현금성 자산이라든가 그다음에 팔 수 있는 자산 이걸 감안한 그 총액보다도 훨씬 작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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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어, 기업이라는 거는 이제 계속 기업 활동을 할, 하는 게 더 도움이 된다, 더 부가가치를 창출한다고 생각할 때 이제 기업 활동을 계속 하게 될 텐데, 우리나라는 기업 활동을 지금 상장돼 있는 기업들이 망해야 기업 가치가 더 올라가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음.
청산 가치가 더 크다는 얘기는.
네. 맞죠.
예, 이 기업은 그냥 계속, 계속 기업으로서 이렇게 기업 활동을 영위하는 게 아니라 당장 청산하는 게 주주들한테 부가가치가 더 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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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지금 대한민국에 그런 기업들이 뭐 수두룩하니까 그게 이제 정도껏 그래야 되는데 일부 기업들 같은 경우는 뭐 너무 터무니없이 지금 시가가 뭐 삼천억, 사천억인데 들고 있는 뭐 현금이랑 부동산이 뭐 일조 오천억, 뭐 시가보다 뭐 한 서너 배 이상 되는 뭐 이런 기업들이 뭐 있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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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음, 음, 음. 음, 음. 네, 네, 네. 네.
굉장히 좀 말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네, 말이 안 되죠.
네.
네.